안녕하세요, 미오예요. 나루토 완결 이후 나루토의 아들 보루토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오오츠츠키 이시키라는 강력한 적의 등장과 싸움으로 나루토는 절친한 친구 쿠라마를 잃었고, 사스케는 보루토의 몸을 침식하고 있는 오오츠츠키 모모시키에게 윤회안을 잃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는데요. 만약 쿠라마를 잃은 나루토와 윤회안을 잃은 사스케가 다시 싸우게 된다면 누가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강력한 힘을 지닌 오오츠츠키 이시키에 의해 보루토와 사스케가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되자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사용하는 최후의 기술 중립자 모드로 나루토는 애증의 대상이자 영원한 친구인 쿠라마를 잃는 슬픈 현실이 공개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쿠라마와 한 팀이 되어 싸우던 나루토에게는 친구이자 최강의 전력을 잃어버린 끔찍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쿠라마를 잃은 나루토는 사륜안을 지닌 사스케보다 약해진 것일까요? 과거 카카시는 나루토에게 수행을 시켜주면서 사스케의 장점은 자신이 지닌 차크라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장점이지만 나루토는 평균을 뛰어넘는 월등한 차크라를 지니고 있다고 조언한 적이 있는데, 거대한 차크라 덩어리인 쿠라마를 잃었어도 나루토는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우즈마키 일족의 강력하고 거대한 차크라를 지니고 있으며 두꺼비 선인에게 배웠던 자연에 흐르고 있는 거대한 차크라를 자신의 차크라로 만들 수 있는 선인 모드가 남아있습니다. 나루토의 기술들은 많은 차크라를 필요로 하는 기술들이 대부분이지만 선인 모드를 사용한다면 쿠라마와 같이 싸우던 전성기 시절 강력한 기술들을 대부분 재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윤회안을 잃어버린 사스케의 경우는 어떨까요? 사스케의 윤회안은 나루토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최강의 동수를 지니고 있으며 사스케의 특징이자 힘의 상징이기도 한 능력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모시키에게 몸을 빼앗긴 보루토에 의해 허망하게 최강의 동수를 잃게 되었고 사스케의 능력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었으니 윤회안을 잃은 사스케는 나루토보다 약해진 걸까요? 사스케에게는 아직 만화경 사륜안이 남아있고 사스케의 만화경 사륜안은 일반적인 만화경 사륜안이 아닌 이타치에게 의식받은 사용에도 시력을 잃지 않는 이터널 만화경 사륜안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스케는 천부적인 전투 센스를 가졌고 미수들을 모두 사로잡은 지폭천성과 아메노테지카라라는 자신과 타인의 위치를 바꾸는 시공간 인술의 능력을 잃었어도 모든 것을 불태울 수 있는 꺼지지 않는 검은불 아마테라스와 상대방을 환상의 세계로 빠져들게 만드는 츠쿠요미가 남아있어 사스케의 환술을 해제시켜줄 친구가 사라진 나루토에게 츠쿠요미는 엄청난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이고, 나루토의 강력한 선인체술에 맞서 사륜안은 행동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만큼 빠른 대응이 가능할 것이며, 사스케에게는 한 가지 고질적인 문제로 항상 부족한 차크라 부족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지만 나루토가 선술 차크라를 사용하는 것처럼 사스케는 자연현상과 차크라를 이용해 기린이라는 강력한 기술을 선보였듯 성인이 된 사스케는 수행과 천재적인 전투 센스로 나루토와의 차크라 차이를 극복할 수 있게 된 것은 물론, 만약 나루토에게 사스케가 치명상을 입게 된다 하더라도 사륜안을 희생해 현실을 무효화시키는 이자나기로 단 한 번 패배를 되돌릴 수 있는 능력이 남아있는데, 쿠라마를 잃었지만 선인 모드와 엄청난 차크라를 자랑하는 나루토와 윤회안을 잃었지만 만화경 사륜안을 비롯해서 천부적인 전투 센스를 지닌 사스케 중 누가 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각을 들려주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아카이누의 바지에 아이스크림을 쏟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의문은 여자아이가 보는 앞에서 아이의 아버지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든다는 악마 같은 의견과 만약 아오키지였다면 아이스크림을 새로 만들어 주었을 것이라는 댓글, 그리고 단호하게 명구라는 이야기가 가장 눈길을 끄는 내용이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참신하고 재미있는 댓글 부탁드리고 더욱 재미있게 찾아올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